이제 유튜브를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좀 만감부 해주시면 좋겠고, 먼저 연락이 오셔가지고 같이 하자고 하길래 약간 녹화 문제 때문에 화질이 조금 조금 안 좋을 수 있어. 약간 부드럽지 않을 수도 있어. 첫 영상은 뭐 그렇게 되고, 게임적으로 편집은 많이 안 해보셨다 해서 서툴러도 이해해주시고 그거는. 네, 오늘은 그렇게 해서 오늘 여기까지.